진짜 진지하고 이거 할
파이팅.
아,
거임.
네.
<clears throat> 오케이, 가자.
갑시다.
어, 여기 겐지.
바스티온 메타.
하나.
좋았어.
살아있어요.
파라 있다, 파라.
겐지 튀어가요.
겐지 어디?
정크랫 있고, 파라.
네.
이제 없어요?
파라 컷.
나이스, 나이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어?
뭔지 모르겠지만 힐 아니 부조화.
우측에 정크?
정크 이 층 쪽으로 가고 있고, 저 이 층 왔어요.
잠깐만, 왼쪽에.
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진짜 개피. 이렇게 개피일 수가 없어.
아나 부조화?
뭐야 이거?
오른쪽에 안 와?
아나 컷. 정크랫 좀 피 없지만, 그래도 비비러 올 거예요.
아니요, 전 그래 heal pack 먹고 있어요.
어딜 튀어?
이거 자리 이제 잡아야겠다. 얍.
아, 야, 야.
겐지 와요 오른쪽. 겐지 부조화.
우리, 우리 뭐야?
어, 나이스.
<clears throat>
힐 안 할게요.
겐지 잡았나?
네, go go.
겐지 뒤에? 겐지 개피?
아니요, 겐지
겐지 저- 먼저 잡고 가죠.
네.
겐지 뺀 거 같은데?
안 뺐어.
아니, 아니에요.
아, 너무 뒤에 있어요.
일단 무시하고 갑시다.
숨바꼭질은
일단, 일단 무시해요.
뭔가 그래도 아까 내가 먹었는데. 갑시다. 알아서 오겠죠.
제가 날 때린 것 같지?
거기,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우리, 우리 부활 있고.
심해 심해 나왔어요.
예쌀.
네.
네. 나이스, 뭐야.
여, 여기로 가지 말까요?
여기
너무
네.
메이랑 정크랑 막 아주 난리
크레딧 있어가지고.
그래서 힘들 거예요.
나서.
어, 우리 뒤에 산들님 걸렸어. 겐지한테. 잡았어야 했다.
거기, 거기 잠시만요. 이 층에 없어요. 왼, 잠시, 잠시만요.
저 새끼,
메르시.
아! 개피, 개피!
저 자식이?
어, 힐해주고 싶다.
개피, 나이스.
나이스. 저희 겐지 잘랐어요, 뒤.
여기 나와 있는 메이 잡읍시다.
티, 나궁 구십 퍼센트.
네.
뚫을 수 있어요.
이건 좀 그래!
잠깐만.
와, 이거 뭐야, 정신.
우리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도망가.
네네네네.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어, 뒤져, 뒤져, 뒤져.
와우.
뭐야. 세 명, 세 명 맞죠? 샤워, 샤워, 샤워 하시는 분들.
아, 더 걸렸다!
와후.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괜찮, 괜찮.
나이스.
엄청 아파, 엄청 아파.
나이스. 하나 먹었어요. 릴리님 살짝 뒤로 잠깐만.
응?
아.
아니,
가끔 보여주실 감사합니다.
으악! 심해.
됐어요.
우리 근데 다 먹었어요.
그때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다.
거의 다.
어, 나이스.
어, no. 간다! 아, 잠깐만.
빼도 돼요, 빼도 돼요. 나이스.
오오오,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나이스. 잠깐만.
여러분 우리 구름 보세요.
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구름
네네. 그냥 부활만 채우고 갈게요. 이거 어차피 난, 난 뒤져, 그냥. 난, 난 어차피 뒤, 뒤진 목숨.
이게?
어, 안 죽었다.
이게?
나이스.
<laughs> 어, 사느뜨르님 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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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어.
나 없어요.
우리 딜만, 딜만 좀 줘요.
네.
Oh my god. 어, 네, 들려요. 누구시죠, 근데?
응? 어! 안 돼!
아, 네.
안 돼, 지켜야 돼, 저거. 안 돼.
에이, 나쁜, 나쁜 새끼.
제 키신 줄?
<laughs>
헐, 진짜요?
아, 아. 지금 혼자? 혼자 말하고 하는 분 누구예요?
어, 겐지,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안 들려.
보이스가 너무 작아서 안 들려요, 사장님.
아, 뭐야, 이거 메이, 메이, 메이!
아, 개핀데 저거.
겐지 팔십이에요, 저쪽.
메이컷, 메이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파라 나와도 돼요.
저희 궁 날라갔고.
디반, 디바님 혹시 뒤로 살짝
저희 파라가 좀 나와줬으면 하는.
겐지가 힐 드릴게요.
이거 파라 나와도 괜찮아요.
아, 안 돼, 메르시님.
안 돼, 하지마, 임마.
어휴.
나쁜 놈아. 예?
컷, 컷, 컷.
나이스.
궁 날라갔으니까 저희 시메트라 보호막 부시고 정크랫 궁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네, 빨고 논이에요. 아우.
저 그냥 거점 먹을게요.
오케이.
네네네, 어그로 끌게요.
네네네네.
저 피 없으면 공포 할게요.
네, 부활 숨어 있어요.
오케이, 자리 잡았다.
위로 날았어요.
부활 숨어 있어요.
여기 겐지?
잠깐만.
안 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지?
아, 죽었다.
감사합니다. 여기 어디야?
네. 네네, 치료하고 있어요.
파라, 파라 괜찮을 것 같은데, 정크랫.
아야.
여기 파라 나와도 됩니다.
아, 제가 들게요. 이제 제가 들게요. 저희 파라 잡을 겁니다.
아, 나 겐지, 이 새끼.
heal pack 드시지 마세요.
우리 이제 삐삐삐는 다 했어.
삐삐삐, 삐삐삐삐 고생했어.
우리, 안, 안 돼, 안 돼, 안, 안 돼, 안 돼.
이제 박수 칠 때 떠날 때야.
왓, 포탑에.
이제 정의가 하면 된다.
<laughs>
우선 보호막 먼저 부실게요.
부활 있어요?
네.
어, 미친, 뒤에, 뒤에, 뒤에 한조. 이씨. 야, 아.
저 보호막 때문에 안 된다. 지금 보호막 먼저 잡아야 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아, 진짜 귀신 같네?
어, 뭐야?
우리, 우리 부활 지금 없거든요. 리스폰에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아, 부딪혔네.
어.
이거, 릴리님한테 드릴게요.
네. 뭉쳐서 한번 갑시다.
힐.
여기 겐지?
위로 날았어요.
여기 류승룡 빠졌고요.
어, 어, 나이스.
너 일로 와봐.
겐지 컷, 겐지 컷.
네,
걸 그냥.
나이스.
저 이거 가까울게요.
네, 다 바꿔서.
저기 트레이서님이 위에서 좀 흔들어 주세요. 제가 부셔줄게요, 우선.
지금 한 명 없어요. 오고 있어요.
어, 뭐야?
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지금, 지금 저희
죄송해요.
괜찮습니까?
빠져야 돼요. poking하지 말고,
내가 너무 못한다. 아유.
쌤 뒤로 빠져요.
한조 있으니까 poking하지 말고 빠져요. 한조 있으니까
아, 쌤 안
어, 뭐야, 한조.
poking하지 말고 빠져요.
보여.
일로 빠지, 빠지세요.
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예 빠지세요. 아예 빠지세요.
아, 저거 빠졌어요.
고객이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겐지 개핀데.
아이고, 심해. 피, 피일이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지하에 심해 있어요.
저희 지금 거점에서 한타 벌이고 있어요.
보통 들어갈게요, 그냥.
어머, 나 저에 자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 빨아.
잘, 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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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겐지.
나이스.
부활, 아, 부활 안 되는구나.
부활, 부활이, 부활이 죽어버렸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메르시님 저랑 같이 가요.
네.
뾰뾰뾰.
죽었.
저 궁 있어요.
네.
이걸 어떻게.
이거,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우리 여기서 기다려요.
같이 가요.
우리 진짜 더러운 픽에 약하다.
<laughs>
네. 잠깐만, 여기 있다가, 한조한테 대가리 따이고 죽일, 죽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가. 어.
여기 겐지가
아, 겐지.
네.
계속 뒤돌거든요? 힐러 엄청 보니까.
네.
오케이, 잡았어요.
나이스, 겐지 짤, 겐지 짤.
케어 신경 좀 써주세요.
우리 파라.
아, 야, 야.
네.
아, 먼저 우선 가요. 빨리 갈게요.
네. 와, 미친.
이 궁, 오케이, 한조 궁 빠졌고요.
네.
이제 저희 뽕하고 겐지 궁 있을 테고,
여기 힐러 없어, 여기 힐러 없어. 아, 개핀데.
네.
부활은 아직 아닐 테고. 우선 보호막 먼저
네, 빠져요.
네.
부실게요. 이 층에서 좀.
뒤 겐지. 메르시를 봤어요.
여기, 여기 먹고, 여기 먹고. 뭐야.
잡았어, 잡았어.
어, 어, 뭐야.
용검 없어요.
에?
용검 없어, 용검 없어. 어, 메르시 잠깐. 그냥, 그냥 숨어 있을게요. 메르시는.
메르시 자요?
네, 네.
가.
힐 조금만.
우리, 우리 메르시 부활이, 부활 있어서 숨어 있어요.
어디, 어디.
뒤에, 저기 밑에서 올라와요. 아, 안 돼.
네네. 죽을 거면 한 번에 죽으세요. 지금 치명상 많아요. 죽으세요.
어, 진짜. 부활 써요, 부활 써요.
위로 날게요, 쌤.
아, 네네네네네. 우리 산, 산, 와, 더, 오졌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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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간다.
딸랑딸랑, 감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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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더 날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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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없어요.
메르시 왼쪽 여기 있어요.
메르시 잘랐어, 메르시 잘랐어.
겐지 자요?
뒤에, 뒤에 겐지 자요.
아, 뭐야, 잔다. 안 와, 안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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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집에 가요, 가.
한조, 한조, 한조 포커.
한조 개피.
한조 컷.
나이스. 잠깐만, 우리, 우리.
우리 트레 있어.
그래, 자요? 컷.
트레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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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와, 와, 잘했다, 우리
와,
아,
팀.
아.
힘들다.
아, 빡셌다.
<laughs>
아, 진짜 더러운 피 약하다.
진짜, 진짜.
나이스.
<laughs> 역시 우정 메이커 감자님.
완벽한.
아, 엄청 웃기네, 진짜.
여기서 삐삐삐가 궁을 쓰고
삐삐삐. 아,
이, 이인킬을 하죠.
아, 아쉽습니다.
<laughs>